아 진짜 진경이 누나 어제 촬영이 고됐어. 야외 촬영이었어가지고 맞죠?
세호야, 네가 자꾸 그렇게 말하면 오빠가 우리한테 미안해 하시잖아. 너 뭐야? 너 왜 오빠한테 부담 드려?
아니 누나, 형도 미안해 할 수 있잖아요.
너 오빠한테 부담 드려서 네 인생에 좋을 게 뭐가 있어?
아니
아니 진경 씨. 아, 저,
야, 너 이렇게 하면 또 누나가 되게 나쁜 사람 같이 보이잖아.
말 이상하게 하다.
진경 씨, 진경 씨, 진경 씨,
물을 왜 끄고 있어?
아니
동생들한테는 웃음을 주자 그러면서 왜 이렇게 혼을 내요?
아니 아니 저희는 거의 핑계고 멤버 아닙니까?
아, 그죠? 예.
저도 진짜 핑계고 멤버 아니에요?
네.
공연 제의가 좀 들어왔어요. 아, 조남지대를 중심으로 유료 공연 제의가.
유료 후원은 뭐 니네가 돈을 내고 하는 거야?
아니야.
아, 그럼 이거 조남지대 이거 좋은 일이네.
지금 좋은 일인데
아, 그러니까 가격이 얼마, 티켓을 얼마로 할 건데?
티켓이 지금 이거더라고.
에이, 그러면 안 가지.
아, 그러니까 제 얘기가
그럼 오빠가 생각하실 때 적절한 금액은 얼마예요, 얘네?
된다고. 그거 안 된다고.
형이 만약에 우리 티켓을 보러 오신다.
참석하면 한 7,000원?
<laughs>